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사십 대 중반이 된 남자입니다. 몇 년 전 저는 믿었던 사람에게 엄청난 배신을 당한 적이 있어요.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손발이 덜덜 떨리고 화가 치밀어 오르지만 그 사람에게 복수라는 건 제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걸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들과 둘이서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여기에서 올라오는 사연들을 듣다 보니 자꾸 예전 일이 떠올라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다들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꼭 저 같은 일 겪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렸을 적부터 노는 건 전혀 하지 못하는 학생이었습니다. 학창시절에 반해보면 매일 맨 앞자리에 앉아서 수업 열심히 듣고 친구 많이 없는 학생들 한두 명씩 꼭 있잖아요. 제가 바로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학창시절 친하게 지낸 친구 한 명이 없었고 쉬는 시간에도 공부만 하고 그랬죠. 그래서 추억이라는 게 전혀 없었어요. 저희 집안이 워낙 가부장적이기도 하고 제 성격이 활발하지 못해서 공부가 재밌었어요. 공부라는 게 제 의지로 이뤄낼 수 있는 거니까 흥미가 있었죠. 그래서 틈만 나면 공부를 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사교성이 좋지 못해서 낯선 사람들과 대화도 잘 못했죠. 할 수 있는 게 공부밖에 없어서 죽어라 공부만 하니 성적은 좋았습니다. 항상 전교 일 등은 저였고 학교 선생님들은 저를 어떻게든 좋은 대학에 보내려고 노력하셨죠. 부모님의 기대를 항상 안고 살았기에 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었습니다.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니까 더 깊은 연구를 할 수 있어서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저는 술을 먹거나 친구들과 놀러 다니지 않았고 재미없게 매일 도서관에 갔습니다. 오히려 노는 것보다 혼자서 공부하는 게 더 재밌었으니까요. 이렇게 몇 년 동안 지내니 부모님이 슬슬 걱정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자식이 친구 한 명 없고 여자친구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으니 결혼을 못할 것 같다고 말이죠. 부모님은 제가 걱정이 되어 여러 번 여자를 소개시켜 주신 적이 있었지만 다 제 마음에 들지 않았고 오히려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 아까웠죠. 소개팅한 여자분들과 식사를 가지고 커피숍에 가는 그 시간 동안 차라리 도서관에서 책 한 권을 더 읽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 곳에 오래 앉아 연구하는 일이 적성에 딱 맞더라고요. 사람 상대를 하지 않고 따분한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구원이 되기로 결정했고 그때부터 엄청나게 공부를 했죠. 운이 좋게도 저는 남들보다 일찍 좋은 연구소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연구원의 일은 정말 천직이었습니다. 직업에 대한 만족도도 높았고 관심 있는 분야를 깊게 파고드는 건 너무 좋았죠. 그리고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차니까 주위 사람들이 하나둘씩 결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자리가 삼인데도 연애 한번 해보지 못한 게 그제서야 조금 민망하더라고요. 다들 행복하게 가정생활하는 것을 보니까 조금 부럽긴 했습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제가 주위를 둘러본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까요? 술도 안 먹어서 사람을 만날 기회가 없을 뿐더러 너무 소심한 성격이라 여자에게 말도 못 겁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도 선뜻 다가가지 못하죠. 그런데 어느 날 제 눈에 후광이 비치는 한 여자를 발견했습니다. 우연히 식당에서 만났는데 제 옆 테이블에 앉은 그녀는 정말 예뻤어요. 그리고 잘 웃고 저와 다르게 호탕한 성격이라 더 관심이 갔죠. 동료와 식사를 하면서 귀한 눈은 자꾸 그녀에게로 갔고 지금이 아니면 그 여자 같은 사람을 또 못 만날 것 같더라고요. 뒤늦게 후회하는 것보단 그냥 질러보자 하고 대뜸 연락처도 묻고 그랬습니다. 그녀는 너무 착하게도 웃으면서 자신의 전화번호를 주었고 저는 그날을 아직도 잊지 못해요. 집으로 돌아가는 내내 너무 기뻐서 뛰어다녔습니다. 그렇게 제 아내와 첫 만남을 가지게 되었죠. 그녀는 게임 회사에서 다니고 있는데 엄청 유명한 회사였어요. 저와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시원시원하고 할 말을 다 하는 성격입니다. 남자들과 같이 일하지만 수줍은 성격이 아닌 엄청나게 활발한 편이죠. 그래서 항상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는 여자였습니다. 저와 정반대의 여자를 만나니까 오히려 더 끌리는 거 있죠? 그리고 여자분이 게임 회사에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 그곳에 다닌다고 하니까 너무 멋있어 보였습니다. 저는 그녀를 알아갈수록 더 반했고 저의 오랜 대시 끝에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여자친구는 연애를 처음 해보는 저와 다르게 저를 잘 이끌어 주었습니다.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었죠. 제가 끌려다니는 연애였지만 저는 이 연애가 제 성격과 정말 잘 맞았고 답답한 저에게 화 한 번 내지 않는 여자친구가 너무 좋았어요. 적극적이고 활발한 여자친구와 내성적이고 소심한 저의 연애는 생각외로 아주 행복했습니다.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줘서 그런지 같이 있으면 굉장히 재밌었어요. 어쩌다 보니 연애 기간이 몇 년 동안이나 흘렀고 이제는 서로 없으면 안 될 존재가 되었죠. 그래서 자연스레 결혼을 준비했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나이였고 둘 다 안정적인 직업도 있었기에 마다할 이유가 없었죠. 양가 부모님들도 다 응원하셨지만 특히 저희 부모님이 제 여자친구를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제가 외동아들인데 말도 없고 애교도 없어서 항상 집안 분위기가 다운되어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저희 집으로 오고 나서 부모님이 많이 웃으셨거든요. 그래서 며느리가 되는 걸 너무 반기셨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성황리에 결혼도 끝냈고 정말로 부부가 되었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니 조금씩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게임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게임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는 한 번도 게임을 한 적이 없지만 아내는 매일 기본 두 시간씩은 꼭 하는 편입니다.
퇴근하고 와서 같이 저녁 식사를 하고 난 뒤 항상 컴퓨터 앞에 앉아서 새벽까지 게임을 하고 자요. 신혼부부라서 분위기도 내고 싶고 그런데 아내는 게임이 더 중요한 것 같았죠. 그래서 제가 참다 못해 한번 말한 적이 있어요. 게임을 조금 줄여달라고 말이죠. 그런데 아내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거부했고 끝까지 게임을 손에 놓지 않았습니다. 경쟁회사 게임이라 한번 해봐야 한다. 우리 회사 게임 개선해야 할 게 뭔지 알아야 한다며 계속해서 게임을 했고 결국 남는 방 하나를 아예 자신의 게임방으로 바꾸었어요. 최고로 기능이 좋은 컴퓨터로 싹 다 바꾸고 무슨 피씨방처럼 만들어놨더군요. 결혼 후에 그 모습을 보는데 과연 부부가 맞나 싶었습니다. 그저 한 집에서 같이 사는 동거인 수준이었거든요. 저는 하루라도 빨리 아이를 낳고 싶었는데 아내는 제 맘도 몰라주고 게임만 열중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하루는 날을 잡고 아내와 분위기를 내보려고 했어요. 아직 신혼이고 저희가 나이가 있다 보니 얼른 아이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술을 한잔 하자고 했어요. 그때 또 금요일이어서 아내와 둘이 거하게 취했고 저희는 좋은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아내는 그날 새벽 다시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같이 잠에 들고 같이 일어나고 싶었는데 하루라도 게임을 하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며 새벽 세 시에 갑자기 컴퓨터 방으로 달려갔죠. 이건 정말 아니다 싶어서 그날 화를 냈습니다. 새벽 세 시에 컴퓨터 게임에 열중하고 있는 아내가 꼴 보기 싫어서 컴퓨터 선을 그만 뽑고 말았어요. 제가 콘센트 선을 뺀 순간 아내가 화를 불같이 냈습니다. 새벽 세 시에 비명을 질렀어요. 당신 미쳤어? 나 좀 내버려둬. 아, 왜 그래? 다른 여자들은 술 먹고 놀러 다니는데 나는 집에 가만히 앉아서 게임하는 게 그렇게 싫어? 이게 내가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야. 근데 이거 하나 이해 못 해줘서 지금 컴퓨터 선을 뽑은 거야? 당신 정말 제정신 아니구나? 아내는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머리를 부여잡으며 방안을 빙빙 돌고 있었고 아내가 화를 내는 모습을 처음 봐서 제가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왠지 모르게 미안한 마음도 들었고 제가 많이 잘못했나 싶었죠. 아내에게 사과를 하고 저는 다시 조용히 안방으로 들어가 잤습니다. 아내의 게임 사랑은 제가 막을 수 없었고 그만 순응하려고 했죠. 그리고 아내는 저와 오랜만에 밤을 같이 보냈던 그날 임신을 했습니다. 아내도 너무 좋아했고 그보다 제가 더 기뻤죠. 하루 종일 싱글벙글하며 웃고 다녔거든요. 아내는 임신을 하면서도 게임은 놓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아이에게 안 좋다고 조금 줄이라곤 했지만 아내는 듣지 않았죠. 평소에 하는 것보다 한 시간 정도밖에 줄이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배가 조금 나오면서 회사를 휴직하고 집에만 있었어요. 제가 회사에 갔다 오면 늘 아내는 게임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헤드셋을 끼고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엄청 다정한 말투로 거의 애인한테 하는 대화 마냥 누군가와 이야기를 주고받았죠. 처음엔 너무 놀라서 누구냐고 화를 냈는데 아내는 게임에서 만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들어보니 얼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같이 팀을 만들어서 게임을 한대요. 저는 전혀 게임에 관한 걸 모르니 아내가 말한 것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아내는 게임을 하면서 모르는 사람들과 대화를 많이 했고 헤드셋까지 끼고 있으니 제가 출근을 하는지 퇴근을 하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제가 말을 걸어도 듣지 못했고 매일 게임상에서 만난 친구들과 놀았죠. 점점 소외감이 들었고 저보다 그 사람들과 더 친하단 생각이 들어 슬프더라고요. 그렇게 십 개월이 흘렀습니다. 아내가 만삭이 되고 출산을 했는데 아들이었어요. 다행히 건강하게 낳아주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아들을 기점으로 다시 금슬이 좋아질 줄 알았어요. 육아를 하다 보면 혼자서 하기 힘드니 서로 도와주면서 다시 연애 때처럼 사이가 나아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건 저만의 착각이었더라고요. 아내는 육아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초반에는 잘하더니 항상 마지막은 게임이었죠. 그리고 어느 날은 집에만 있던 사람이 밖에 나갔다 오는 겁니다. 아이를 친정에 맡기고 자주 나갔다 와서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냐고 물으니 바로 게임상에서 만난 친구들과 놀고 왔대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내 말로는 공감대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게임 이야기만 했다고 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모임에 남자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아이가 한창 엄마 품에 있어야 하는데 엄마가 이렇게 아이한테 무관심하니 직장에서 제가 일을 하고 있어도 항상 마음은 집에 있을 수밖에 없었죠. 아내는 게임에서 만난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했고 제가 나가지 말라고 해도 주기적으로 계속 나가서 놀다 왔어요. 그 사람들끼리도 만나 피씨방에서 게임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더군요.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게임에 미쳐 사는 아내를 보니까 한숨만 나왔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육아는 오로지 저의 몫이었고 낮에는 아내가 시댁이나 친정의 아들을 맡기니 어른들도 힘들었죠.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었습니다. 이미 아내는 게임 중독인 것 같았고 과연 아내가 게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매일같이 밖으로 나다니는 아내한테 회사로 복귀를 언제 할 거냐고 물었어요. 그런데 아내는 그럴 때마다 핑계를 대며 피곤하다고 나중에 이야기하자고 하거나 재택근무를 알아보고 있다더군요. 그래도 나름 대기업인데 어떻게 재택근무가 되냐며 남편으로서 물어도 귀찮게 하지 말라며 컴퓨터 방문을 쾅 하고 닫고 들어가서 게임상에서 만난 친구들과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저 아내를 귀찮게 하는 사람일 뿐이었죠.
아내는 매일 컴퓨터 앞에 앉아 배달 음식을 먹거나 군것질만 해서 살도 많이 쪘고 예전에 예쁘장하고 화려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그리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집이 난장판이 되어 있었죠. 아내는 게임한다고 새벽에 잤고 저는 집안일을 한다고 새벽에 잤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내한테 미친 듯이 화를 낸 적이 있어요. 바로 아들 때문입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연구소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아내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원래 전화라는 사이가 아니어서 조금 당황스러웠고 무슨 일인가 싶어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목소리가 이상했어요. 주위는 소란스러웠고 아내가 울면서 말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내가 하는 말은 여보, 어떡해. 아들이 라고 했습니다. 아들이란 말을 듣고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에 바로 달려갔죠. 아내와 아들은 응급실에 있었습니다. 아들이 팔에 화상을 입었다고 하더군요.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아내가 평소처럼 게임방의 문을 닫고 헤드셋을 끼고 게임을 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게임에 너무 열중을 하다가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둔 걸 깜빡했다고 합니다. 그때 거실에 혼자 있던 아들이 커피포트 전선을 잡아당기다가 그만 뜨거운 물에 데이고 말았대요. 다행히도 조금 식었던 물이라 이 정도였지 만약 펄펄 끓었던 물이었다면 아들이 어떻게 되었을지 상상하기도 싫었습니다. 아내는 게임을 하다가 아들의 울음소리에 놀라서 나왔고 바로 응급실로 달려왔대요. 아들의 오른팔에는 사라지지 않는 화상 자국이 남았고 저는 화가 미친 듯이 났습니다. 아들을 그렇게 만든 사람이 마치 아내 같았거든요. 그때 눈이 반쯤 뒤집힌 저는 아내에게 미친 듯이 화를 냈습니다. 야, 너 미쳤어? 지금 너 게임 때문에 아들 죽었으면 어떡하려고 그랬냐? 네가 애 엄마 맞아? 이럴 거면 당장 집에서 나가. 아들 너 때문에 다친 거야. 네가 그런 거라고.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 이 말을 한 뒤 저는 아들에게로 갔고 아내는 등을 돌린 채 병원을 떠났습니다. 아내가 어디로 갔는지 궁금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제 머릿속엔 아들밖에 없었고 이렇게 만든 아내가 싫단 생각뿐이었죠. 의사 선생님께서 이만한 게 정말 다행이라고 했고 치료를 받은 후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들과 함께 집으로 오니 집안에 불이 다 꺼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내의 게임방에서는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딱 봐도 아내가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았죠. 그런데 방문 너머로 들리는 소리를 들어보니 단순히 게임 이야기라는 게 아니었습니다. 저에 대한 험담을 하고 있었어요. 아내는 게임상의 친구들한테 저에 대한 욕을 하고 있었고 차마 입에도 담을 수 없는 말들을 늘어놨습니다. 아들이 혹시라도 들을까봐 귀를 막은 채 방으로 들어가 재었고 저는 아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았죠.
그런데 제가 이 세상에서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며 막말을 내뱉었죠. 그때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마치 아내가 아니라 사춘기 소녀를 보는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아내의 게임상 친구들은 아내의 말에 공감도 해주고 이해해주는 듯한 말을 했습니다. 저만 나쁜 사람이 된 거죠. 정말 말문이 턱 막히고 아내를 지금까지 봐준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습니다. 진작에 관계를 끝냈어야 했는데 말이죠. 그때 아내에게 남아있던 정까지 탈탈 털렸고 이제 여자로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내와 저는 아들이 다친 후부터 엄청나게 멀어졌어요. 한 집에서 살지만 눈을 마주치지 않은 지 정말 오래되었고 이야기도 전혀 하지 않았죠. 아내는 오히려 이 상황이 기회라고 여겼는지 제가 옆에 있어도 다른 사람들과 전화를 하면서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더군요. 새벽마다 잠에서 깨면 아내가 항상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아내가 게임에서 만난 친구들을 만나러 나간다고 집에 없던 적도 많았고, 밤늦게 집에 들어오면 남은 게임을 하면서 해가 뜰 때까지 누군가와 전화를 하니까 이젠 더 이상 관계가 나아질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이혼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아내와 이혼 소송을 하기 위해서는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아내가 게임 중독인 증거와 누군가와 통화라는 내용 말이죠. 몰래 아내의 휴대폰으로 증거를 수집하려고 하는데 늘 휴대폰을 끼고 살던 아내에게 결국 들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휴대폰을 들고 있던 저를 잽싸게 밀치며 뭐하는 짓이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연애 때는 서로 휴대폰도 잘 보여주고 비밀이 없었는데 뭐가 이 사람을 이렇게 바꿔놓은 건지 갑자기 회의감이 느껴지는 거 있죠. 그래도 그날도 역시 둘 다 치고받고 싸웠습니다. 그러다가 알게 되었어요. 아내에게 다른 남자가 생겼다는 사실을 말이죠. 아내도 말을 하다가 잘못 말이 튀어나왔고 결국 이실직고를 했습니다. 그 남자는 게임에서 만난 사람이었고 게임상에서 사귄 사이래요. 저와 한창 사이가 안 좋을 때 만났던 사람이라 자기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게임이란 공감대도 잘 맞아서 현실에서도 자주 연락을 하면서 만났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관계가 깊어졌대요. 아내는 그 사람과 앞으로 같이 살고 싶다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뻔뻔한 아내의 말에 화가 미친 듯이 났어요. 어떻게 애엄마란 사람이 가정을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 가버릴 수 있나요? 제 아들은 무슨 죄고요? 저와 아내는 합의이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람과 계속 연락하기도 싫었고 소송한다고 시간 끌기도 싫었거든요. 아내는 자신이 집을 나가주겠다고 했고 저는 대답할 겨를도 없었습니다. 이미 마음 정리를 혼자 다 하고 저에게 통보 형식으로 말했으니 말이죠. 아내는 기다렸다는 듯이 짐을 후다닥 챙기고 집을 나갔어요. 나가는 내내 아들을 쳐다보지도 않았죠.
아내가 없는 한동안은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후련했습니다. 매일 집을 어질러 놓고 게임만 하는 사람이 이제 나가니까 집을 난장판으로 해놓는 사람도 없었죠. 그래서 아들과 둘이서 잘 지내고 있었어요. 아들도 엄마를 전혀 찾지 않더군요. 그렇게 몇 달이 흘렀는데 아내에게서 처음으로 연락이 왔습니다. 이혼하고 처음 온 문자였는데 생활비가 필요해. 딱 이 말만 왔어요. 그 문자를 보니 정말 고소했습니다. 저와 이혼하고 나가서 불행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더 행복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저는 그 문자를 무시하고 아들에게 헌신을 다했습니다. 아내 없이 잘 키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지금은 몇 년이 지났고 아들은 어느덧 중학생입니다. 언제 이렇게 컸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 눈에는 아직도 아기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왜 진작에 전 와이프를 끊어내지 못했나 싶습니다. 하루라도 더 빨리 이혼했어야 하는데 말이죠. 이혼을 하고 나서 제 삶을 드디어 찾은 것 같아요. 저는 여전히 연구소에서 일을 하고 있고 요즘 너무 행복해요. 전 와이프와 연락을 하지 않은 건 몇 년이나 되었고 궁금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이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다들 결혼 배우자 잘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일 겪지 마시길 바랄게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